221번째. 아, 좋아요. 자, 우리가 갈래처럼 하는 거, 예. 이게 우리의 힘입니다. 오케이. 자, 좋아요. 빨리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실직고 하면 나는 경제나 뭐 돈 버는 이런 책은 한 번도 다뤄본 적이 없고, 지난 40년 독서 인생에서 돈 버는 법 뭐 이런 거는 읽어본 적이 없어요. 근데 이 책은 서점 나올 때부터 내가 좀 주목을 했어요. 나온 지가 이게 번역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언젠가는 한번 봐야 되겠다. 여러분들 그 프라자 합의라고 들어보셨나요? 그 다음에 그 2차 대전 끝나고 나서 그 세계 경제 동향에서 그 프라자 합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다음 일본이 잃어버린 30년 그 일어났던 그 사건이 바로 프라자 합의에서부터 시작되고, 그거는 경제 문제를 떠나서 우리 세상이 지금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걸 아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요점입니다. 뭐 그런 쪽은 좀 관심이 있었는데, 도대체 이 회계, 장부 정리, 가계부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우리 이제 이게 돈 계산 철저히 하는 거잖아요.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예 관심도 없었고, 뭐 내가 하는 게 뭐 메인이 이제 물리학 쪽이니까 자연과학 쪽이니까네. 이 책을 한번 달아보고 싶었던 이유는 뭐냐 하면, 우리가 그 경제 활동을 한다는 걸 수학적으로, 뭐 수학까지 아니라도 어떤 산술 계산적으로 봤을 때 수입과 지출. 자, 여러분들, 자, 내가 물어볼게요. 오늘 수지가 맞았다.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수지 맞았다는 말이 오늘 이득이 많이 생겼다는 말이 아니고, 예, 바로 수입과 지출이 이꼴이 됐다. 균형을 잡았다. 그 말입니다. 수지가 바로 수입과 지출이 균형을 이뤘다. 그게 오늘 수지가 맞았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말을 얼마나 어감을 잘못 쓰고 있느냐 하면 수지가 맞았다는 오늘 돈을 많이 벌었다는 말이라 되는데 90% 사람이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예. 최근에 제가 읽었던 책의 어떤 문장이 이런 문장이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잘 모르는 것이 아니고 잘못된 것을 너무 많이 알고 있어 문제다. 오늘 한 예입니다. 여러분들 그냥 툭 던지면서 오늘 내 수지 맞았네? 그때는 기분 좋게 하잖아요. 우쭐하면서 오늘 수지 맞았어. 돈을 많이 벌었다는 말이 아니고 오늘은 수입과 지출이 이꼴이 됐다. 예, 그 말입니다. 그 한 문장에서 시작해갖고 수입과 지출이 뭐냐면 지출을 나중에 뭐라 그러냐면 투자로 바꾸는 겁니다.
그게 이제 이 쭉 전체 이 과정. 그 다음에 이 책에서는 딱 세 가지 개념만 끝까지 따라가면 돼요. 굉장히 일목요연한 책입니다. 원래 읽은 책 중에 가장 재밌는 책이에요. 원래 우리가 지금 이제 다른 책만 해도 한 30권이 되잖아요. 원래 책 중에 최고의 책이라 하긴 좀 그런데 이렇게 명료하게 그쪽 걸 한 번도 안 본 사람이 봐도 그걸 완전히 꿰뚫을 이렇게 손에 잡히게 해주는, 아, 이 저술하는 방식이, 아, 대단했어요. 흡입력이 대단해요, 이 책은. 하여튼 원래 읽은 책 중에 가장 재밌는 책이에요. 소설책 저리 가라요. 읽어보시면, 자, 맨 첫 대목이 어떻게 전개되는가 보세요. 난 이런 책 보면, 요걸 내가 보통 요즘은 막 여러 가지 강의 다니고 이러면 책을 한꺼번에 안 봐요. 뭐 이렇게 좀, 아, 그래, 책을 항상 끝까지 다 보는데 이 책은 가장 짧은 시간에 끝까지 다 본 책이야. 저녁부터 시작해서 다음날 새벽에 해갖고 거의 한 4시간 만에 완전히 끝까지인데 끝까지 읽을 때까지 거의 그러니까 잠깐 중단하고, 뭐 중간도 거의 없었어요. 끝까지 읽을 때까지 뭐랄까, 내용이 읽으면 그대로 정리가 되고, 그 정리된 데서 조금 확장되고 또 정리가 되고 확장되고 정리되고 다시 근본 원리로 돌아오고 정리되고 원리로 돌아오고 정리되고 원리로 돌아오고 책 마지막 챕터 읽는 순간, 아, 경제 흐름이라는 게 뭔가. 그러니까 이 책은 처음에는 간단한 이야기 하는 것 같지만 안에 들어가 보면 진짜 이 사람이 전문가예요. 그걸 중학생도 알아들을 수 있게끔 체계적으로 또 모듈을 만들어 갖고 모듈을 한 10번 반복을 해요. 그 10번 반복하는데 미국 역사 전체 다가 들어있고 유럽사, 피렌체, 르네상스가 이 속에 다 들어있습니다. 이 사람이 이제 서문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해요. 오랫동안 이런 걸 기업이나 이런 데서 강의를 해봤을 때 사람들이 경제의 활동을 참 이해하기 어려워하더라. 자기 오랫동안 강의를 해보니까네. 그래서 이거를 역사적 일화, 역사적 에피소드하고 전부 다 링크를 해갖고 강의를 했다는 거예요. 그랬더니, 아, 이게 우리가 경제활동은 결국은 사람의 그 돈놀이잖아요. 그러면 이 돈이라는 게 가장 초기로 보면 뭐 가계부 같이 내가 빌려준 돈, 받은 돈, 뭐 이런 걸 적는 거잖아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거기서 시작했는데 그때 간단히 적었던 숫자라는 이것이 실제로 가계부가 이 장부라는 게 북이라는 게 시작한 게 피렌체라는 거예요. 왜 피렌체에서 시작했는가가 이 책 앞점에 진짜 명료하게 설명합니다. 이게 압도적으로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아는 네덜란드 쪽으로 넘어가요.
그럼 네덜란드에서 넘어간 이 자본주의가 네덜란드에서 보니 꽃을 피웠다리 보는데 시작을 했다 보는데 이 책에서는 사실은 더 원뿌리는 피렌체로 봐야 된다. 자, 그러면 왜 피렌체가 나오고 또 베네치아가 나와요? 그러면 초기에 어떤 기업 활동이 베네치아하고 피렌체가 근본적으로 달란 팩터가 있다는 거예요. 이걸 집합론적으로 딱 봐야 이 사람 진짜 명쾌하게 설명한다는 걸 느껴요. 뭐라 그러냐면 딴 이야기를 안 해요. 뭐라 하면 저 한번 보라고. 그때 당시에 인구가 10만이 넘는 도시는 유럽에 파리를 제외해놓고는 다 이탈리아에 있었다는 거예요. 밀라노, 피렌체, 베네치아가 인구 10만 되는 어마어마한 도시였다는 거예요. 됐나요? 그 문장 하나로 끝나요. 네. 지금 같으면 인구 1000만 해당되는 도시가 밀라노, 피렌체, 베네치아였다는 거예요. 네. 경제활동은 파리보다 더 낫다. 그리고 이 책에서 진짜 놀랐던 게 뭐냐면 여러분들 혹시 이런 말 들어본 적 있나요? 제5의 원소란 말 들어봤나요? 이게 단행본 책으로 나와 있어요. 제5의 원소가 우리 집에 있습니다. 그게 뭐 이제 과학에 대한 뭐 아주 깊이 있는 책인데 뭐 하나의 새로운 이론을 주장하는데, 그러니까 제5의 원소가 뭐냐면 우리가 그 지난 2000년 동안 동양과 서양을 불문하고 불교에서도 그랬습니다. 뭐냐면 지수화풍이라는 말을 썼어요. 그래서 사원소설이라고 그랬어요. 소위 이게 아리스토텔레스의 사원소설이 지난 기독교를 타고 지난 2000년 동안 가장 중요한 우주의 기본 물질의 기본 도그마였어요. 그런데 그에 다섯 번째 원소가 있다는 거예요. 그거 하나만 어제도 이 책은 읽을 만한 가치가 있어요. 나도 이 책 읽기 전에 몰랐어요. 제5의 원소가 무슨 뭘까? 뭐 그런 원소가 있는가? 불, 물, 공기, 뭐 이런 거, 뭐 흙, 이런 거 말고 뭐가 있는가 이랬는데, 제5의 원소란 말을 처음 썼던 사람이 누구냐면 보니파티우스 8세 교황입니다. 교황이 제5의 원소라고 지칭했던 건 뭐냐면요, 어떤 물질이 아니고 피렌체 사람이 바로 제5의 원소다. 왜? 야들은 공기하고 이래 같아서 온 세계에 있다. 왜? 장사꾼이니까네. 온 유럽을 들쑤시고 다니니까네. 교황이 뭐라 했냐면 피렌체 사람이 제5의 원소다. 참 대단한 이야기죠. 인구도 많았고 경제활동이 어마어마했던 거예요, 피렌체 사람들이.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면 자본주의가 그 맹아가 네덜란드가 아니고 그 원뿌리는 바로 어디냐면 피렌체였다는 걸 알게 돼요. 그래서 이 책의 도입부 읽어보면 이 책 앞장만 한 30%만 읽어들으면 본전 뽑았다 느낄 거예요. 피렌체 이야기가 앞에 한 두 장에 걸쳐 쫙 나옵니다. 뭐라 나오느냐면 레오나르도 다빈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이 사람이. 자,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다빈치 마을의 레오나르라는 사람이잖아요. 다빈치 마을이고, 자, 레오나르 다빈치 아버지의 직업이 뭔지 아는 사람? 그렇죠. 공정인입니다. 자, 이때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이 공정인이라는 개념을 굉장히 고급하고 확장을 해야 돼요. 그리고 왜 공정인이라는 게 인류 역사에서 출현했는가를 이해해야 돼요. 그게 피렌체를 이해하는 가장 관건입니다. 핵심입니다. 왜 공정을 받아야 되는가? 자, 공정이라는 건 뭐냐면 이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자, 우리가 그 아파트 매매를 하면 우리가 개인끼리 서로 믿으면 지금 아파트 이게 여러분들 사고 팔면 돈 어마어마하게 내잖아요. 검색하면 뭐 500만 원, 뭐 심지어 큰데 하면 1,000만 원씩 내잖아요. 자, 그러면 1,000만 원이라는 지금도 어마어마하게 큰 돈인데, 그러면 내가 팔 사람하고 내가 서로 믿을 수 있으면 그 수수료 안 내고 두 사람 그냥 계약하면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그렇게 안 하잖아요. 예, 한 10억 더 5억 이상 넘어가는 이런 아파트를 주고 받을 때, 팔 때는 대부분 다 부동산 중개인한테 의뢰를 하잖아요. 그게 공정인이에요. 부동산 중개인이. 그럼 왜 부동산 중개인한테 500만 원, 1,000만 원 돈을 주고 의뢰를 맡기느냐? 딱 하나입니다. 이 법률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그래요. 예, 돈이 막 수억이 왔다 갔다 하는데, 1,000만 원을 희생하고라도 이 거래를 완전히 안정화시키고 싶은 거예요. 그게 바로 공정인 개념입니다. 자, 그래서 공정인이 각광을 받는 사회는, 주목받는 사회는 어떤 사회냐면요, 상거래가 빈번한 사회입니다. 오직 이거 공정을 받는 거는 지금은 우리가 아파트나 이런 게 큰 재산이 아파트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데, 우리가 저 피렌체 역사를 보면 피렌체에서는 많은 그 물건을 하잖아요. 근데 피렌체는 여러분 도매상인이라 생각하셔야 돼요. 예, 무슨 이게 좀 있어 파는 거 아닙니다. 피렌체가 영국 왕한테 돈 빌려준 돈이 조단위입니다. 조단위. 아시겠어요? 그러니까 재벌이거든. 그러니까 재벌쯤 되는 사람은 대부분 바르디 가문하고 또 무슨 가문이 있지? 페르치 가문하고 메디치 가문, 이게 3대 가문인데 이 가문들은요, 돈을 운영했는 게 조단위 돈입니다. 그러니까 소매상 생각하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국제 변호사가 있어야 될 정도로 중요한 거예요. 지금 버전을 이야기하면. 공정인이라는 게 그때 딱 생겼는데 그때 굉장히 중요한데 피렌체에서는 이게 대기업이 거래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엄청난 법률적인 문제가 이 초미의 관심이에요. 그래서 공정인은, 자, 이야기해요. 공정인은 피렌체에서 최고의 직업입니다. 예, 지금 그거에 버금가는 직업이 없을 정도로 최고의 직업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누구나 다 레오나르도 다빈치도 예술가가 미술가가 화가가 되려고 했던 게 아니고 공정인이 되고 싶었던 겁니다. 그 사회에서 최고는 공정인입니다. 그냥 부자 되는 거는 다른 거고 그냥 귀족 반열에 올라가 버립니다. 공증인이 되면. 그걸 이해하는 게 이 책을 들은 거, 자본주의 출발은 거기서 보는 거예요. 그래서 레오나르도 다빈치는 어릴 때, 어렸으니까 자기는 몰랐겠지. 그래서 자기 아버지가 그 이제 돈을 많이 벌면서 어떻게 했냐면, 빨리 할게요. 그 아들을, 자, 미안하잖아. 응. 응, 미안하니까 그 아들을 데리고 7살 데리고 그 아들을 공방에 이어주잖아요. 베르키오 그 공방에 보내잖아요. 그러면서 바로 이어서 이제 두 번째 핵심적 결정적 지식이 두 번째 나옵니다. 그때 당시에 종이를 아무나, 평민이 아무나 막 쓸 수가 없었다는 거예요. 오직 종이를 많이 쓸 수 있는 직업계층은 공정인이 계약서를 쓰기 위해서 종이를 많이 다룬다는 거예요. 맞죠? 바로 그거하고 만나요. 그래서 레오나르도 다빈치가 자기 그 아들한테, 레오나르도 다빈치한테 종이를 마음껏 쓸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 줬다. 요게 앞대목의 핵심입니다. 참 대단한 이야기 많이 해요, 이 사람. 예. 이 책은 경제학의 핵심을 관통한 책이기도 한데 진짜 실증적인 역사책입니다. 대단한 책.